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자K입니다. 오늘은 3월에 함께 읽고 싶은 책을 몇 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책들을 보니까 제가 책을 읽는 이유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어떤 책들은 다 읽고 나면 나에게 굉장히 깊은 충만감을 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좋아하고 계속 읽는다라는 대답을 하고는 하는데요. 그렇게 충만감을 주는 책 두 권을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어떤 책들은 나에게 타격감을 줍니다. 말 그대로 나의 어딘가를 한 대 맞은 듯한 느낌을 받게 하는 것이죠. 그런 타격감에서 오는 희열 같은 게 있죠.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무섭고 긴장되고 떨릴 걸 알면서도 롤러코스터 같은 거 타는 것처럼 나의 어떤 아무렇지도 않음, 나의 어떤 나이브함이나 지루함 같은 것들을 좀 때려주는 무언가, 쥐고 흔들어주는 무언가를 만날 때 우리는 거기서 그런 타격감에서 희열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는 책이 그런 타격감을 가장 많이 준 매체이고, 그런 타격감을 주는 책을 요번에 몇 권 또 가지고 왔어요. 그렇게 두 부류로 나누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앞에 부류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제가 오늘 뭔가 말이 되게 <laughs> 중언부언하는 느낌이네요. 네, 그 두 권은 요 책입니다. 비스와바 쉼보르스카의 검은 노래랑 심채경 작가님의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 두 권인데요. 비스와바 쉼보르스카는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인 시인이죠. 폴란드의 시인입니다. 지금은 타계한 지 시간이 좀 흘렀고 우리나라에는 끝과 시작이라는 대산 세계문학총서 약간 두꺼운 그 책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그리고 타계 후에 나온 유고시집인 충만하다라는 시집 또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검은 노래까지 해서 비스와바 쉼보르스카의 모든 시가 한국에 소개되게 되었어요. 아마 끝과 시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스와바 쉼보르스카가 첫 시집을 내기 전에 쓴 아주 초창기 시들인 거죠. 그 세상의 빛을 보지 못했던 초창기 시들과 그리고 끝과 시작이나 충만하다에서 소개되지 못한 나머지 시들이 다 묶여 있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집이 될 텐데, 그 쉼보르스카가 자신의 초기 시들을 첫 시집에 묶지 않은 이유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시가 이제 시인 사후에 어떻게 보면 시인한테 허락을 구하지 않은 것이죠. 이것을 내겠다 하는 허락을 구하지 않은, 허락을 받지 못한 시들일 텐데, 참 작가의 운명은 얄궂게도 이제 그런 시들이 종종, 그런 작품들이 종종 그 작가의 사후에 독자들에게 선보여지고는 합니다. 그것에 대한 판단은 저마다 다르겠죠. 본격적인 내용 전에 이 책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는지가 간단하게 적혀 있는데 그 부분을 첫 문장을 대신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랫동안 그 실체가 확인되지 않았던 전설적인 판본. 본래 쉼보르스카는 1944년에서 48년에 쓴 시들을 모아 49년경에 데뷔 시집으로 출판할 예정이었으나 무슨 이유에선지 결국 출간으로 이어지지 못했다. 이 시집의 편집은 쉼보르스카의 남편이자 출판인이었던 아담 브웨데크가 맡기로 되어 있었다. 책으로 발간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는 추측만 난무하다. 사회주의 정권 시절 검열로 인해 출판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설도 있고, 쉼보르스카 본인이 사회주의 리얼리즘의 시대에 이런 내용의 시들은 어차피 출판의 기회를 얻지 못할 거라고 판단해서 스스로 포기했다는 설도 있다. 데뷔 시집이 될 뻔한 이 원고 뭉치, 육필 원고와 타이프라이터로 쓰여진 원고들인데 이 원고가 발견된 건 2012년 시인이 타계하고 난 뒤였다. 쉼보르스카의 대리인으로 오랫동안 활동했고 현재 비스와바 쉼보르스카 재단의 이사장인 미하우 루시네크 교수는 쉼보르스카의 애독자를 위해 이 원고를 출판하기로 결심했다. 이 원고는 데뷔 시집을 내기까지 초창기에 쉼보르스카가 어떤 생각과 고민을 하고 있었고 미래의 노벨문학상 수상자가 젊은 날에 관심을 보인 시적 모티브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2차 대전의 상흔이 시인의 작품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이다. 검은 노래 역시 그동안 쉼보르스카의 작품들을 꾸준히 소개하고 번역을 해온 최성은 선생님이 맡아서 번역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초기작들이 특히 쉼보르스카 시세계에 어떤 의미인지 뒤에 해설도 꼼꼼하게 잘 담아주셨고 작가의 생애와 함께 연결을 시켜서 써주셨어요. 그리고 책이 참 예쁘죠. 이렇게 띠지가 있고 여기 커버가 있고 벗기면 표지가 나오는데 앞표지에는 한글이 한 글자도 <laughs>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넘기면 이렇게 시인의 사진. 요 밑에 여백으로 검게 남아있는 것이 뭔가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런 커버가 더 씌워져 있어서 커버에 자세한 작가 소개와 작품 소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표지에 멋진 문구가 적혀 있는데요.
나는 작은 상처 안에 내 몸을 누일 것이다. 세상은 크니까, 너무도 거대하니까. 쉼보르스카를 아직 전혀 읽지 않았다 하는 독자분이라면은 이 검은 노래도 좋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끝과 시작을 훨씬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끝과 시작을 먼저 읽으시고 이 검은 노래나 충분하다를 읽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시 읽기가 낯설다, 어렵다, 난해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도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은 시집이고, 게다가 외국 시를 번역한 번역 시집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읽히는 시집 중에 한 권입니다. 쉬운 언어로 가장 깊은 이야기를 담은 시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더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면도 있죠. 읽고 나면 충만감을 느끼게 하는 여러 시인 중에 저에게는 어떤 한 손가락에 꼽을 만한 그런 시인 중에 한 명이어서 꼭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보여드렸듯이 심채경 작가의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입니다. 이 책은 작년에 저희 웹진인 주간문학동네 소개를 할 때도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그 웹진에서 연재가 되었던 작품이에요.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연재물을 기다리면서 손꼽아서 읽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심채경 작가님 첫 책인데 그래서 인지도가 높은 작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글이 너무 좋았어서 정말 말 그대로 입소문이 나서 웹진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연재물이었어요. 우선 심채경 작가님은 천문학자이자 행성과학자입니다. 20여 년간 목성과 토성과 혜성과 타이탄과 성간과 달과 수성을 누볐다. 현재는 한국천문연구원으로 자리를 옮겨 달 탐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 2019년 네이처가 달 착륙 50주년을 맞아 미래의 달 과학을 이끌어갈 차세대 과학자로 지목했다. 이 책은 여러 재미가 있는데요. 우선은 한국인 천문학자가 쓴 에세이라는 점입니다. 천문학자가 일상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다 똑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내 직업이 무엇인지, 내 직업의 전문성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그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되는데 그 눈이 이제 천문학자의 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문학자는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는가, 일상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볼 것인가 하는 좀 궁금증이 있는 분들께 그 대답이 될 만한 에세이입니다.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지구와 천문학자가 생각하는 지구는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을 거예요. 태양계 전체라는 훨씬 더 큰 시야를 직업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본 지구의 모습일 테니까요.
그럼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고 무엇을 보는가? 천문학자가 본 지구는 어떤가 하는 대답도 실려있는 책이고요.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이자 비정규직 여성 행성과학자가 맞닥뜨릴 수밖에 없을 여러 편견이나 치열한 일상도 아주 섬세하고 리얼하게 잘 쓰여져 있어서 굉장히 잘 읽히고 읽으면서 계속 다음 얘기가 궁금해지는, 와, 정말 좋은 작가를 한 명 알게 됐다 하는 느낌이 드는 작품집입니다. 어떤 톤의 문장을 쓰시는지 제가 프롤로그의 일부를 읽어볼게요. 심채경 작가님이 대학과 대학원에서 만난 같은 학문 분야를 연구하는 교수님들 가운데 되게 귀여운 교수님들이 있었다. 어떤 교수님이었냐면 하고 이제 쓰시고서 이어서 쓴 대목입니다. 한 단락만 읽어볼게요. 그런 사람들이 좋았다. 남들이 보기엔 저게 대체 뭘까 싶은 것에 즐겁게 몰두하는 사람들. 남에게 해를 끼치거나 정치적 싸움을 만들어내지도 않을, 대단한 명예나 부가 따라오는 것도 아니요, 텔레비전이나 휴대전화처럼 보편적인 삶의 방식을 바꿔놓을 영향력을 지닌 것도 아닌 그런 일에 열정을 바치는 사람들. 신호가 도달하는 데만 수백 년 걸릴 곳에 하염없이 전파를 흘려보내며 온 우주에 과연 우리뿐인가를 깊이 생각하는 무해한 사람들. 나는 그런 사람들을 동경한다. 그리고 그들이 동경하는 하늘을, 자연을, 우주를 함께 동경한다. 이런 문장을 쓰는 분입니다. 굉장히 어떤 따뜻하고 사려 깊은 문장이죠. 재밌게 읽고 있는 책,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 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에게 어떤 타격감을 준 책들 두 권을 함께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책입니다. 김사과, 소설가 김사과 작가님의 에세이고 제목이 멋진 제목인데 바깥은 불타는 늪, 정신병원에 갇힘이라는 책입니다. 그 코로나 발발 전에 뉴욕에서 생활하고 글을 쓰면서 그곳의 광기, 그곳의 속도감, 그곳의 여러 계급 차이 등등을 보고서 쓴 아주 특이한 에세이예요. 그런 광기나 속도감 같은 것을 그 자체를 느낄 수 있게, 감각할 수 있게 문장으로 써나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그래서 뒷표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본문에 한 대목이 발췌되어 있는데, 그러니 잊지 마시라. 이 책 또한 통째로 미치광이에 의해 쓰인 무가치한 요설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이다. 하지만 거기에도 진심은 있다. 가장 미쳐버린 미치광이라도, 아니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미치광이들로부터 도망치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어디로 도망친단 말인가? 또한 어디로부터? 어디로 가야 하는가 친구여. 요즘 들어 더욱 맛이 가버린 듯한 친구에게 물어보기로 한다.
사랑하는 친구여, 그대는 왜 하필이면 불타는 늪 쪽으로 향하는가? 뭐라고? 상관없다고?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온통 미치광이들로 가득한 불타는 늪일 테니까. 이런 정말 광기와 속도감으로 적혀있는 문장들이 가득한 에세이입니다. 저는 김사과 작가님 소설도 물론 좋지만 에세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에세이를 3권 내셨는데 지금까지 따라 읽어온 바로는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누군가 굉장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기준을 높게 잡고 그것으로 연대해 나가는 글을 쓰는 것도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고, 그런 책을 읽을 때 느끼는 고향감도 충분히 있지만 한편에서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날이 선 듯 보이는, 그리고 날 것 같아 보이는 우리 안에 있는 아주 깊숙한 깊숙한 곳에 있는 감정들을 발산하듯 써나간 문장을 보면은 깔끔하고 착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주는 타격감, 쾌감, 아, 이런 게 난 참 요즘 그리웠구나 할 때가 있어요. 김사과 작가님 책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고요. 또 한 권의 속 시끄러운 <laughs> 책은 트릭미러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1988년생인 뉴요커 기자 지아 톨렌티노라는 작가의 놀라운 데뷔작이다 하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책이고요. 추천사가 여기 보이시죠? 이분들의 추천사가 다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떤 마케팅 비용의 상당 부분을 <laughs> 추천사를 받는데 쓰신 게 아닐까 하고 놀랐던 책인데요. 지금 이분들은 편집자들이 추천사 청탁하고 싶어하는 1순위 작가들인데 이 작가들의 추천사가 한 권에 다 담겨있는 그것만으로도 눈길을 사로잡았던 책이었습니다. 추천사 하나하나 읽는데 이미 굉장히 가슴이 쿵쾅거리더라고요. 그렇게 앞부분에 추천사를 읽고 첫 챕터를 지금 읽고 있습니다. 읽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책이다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총 9개의 에세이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인 키워드는 일단 인터넷입니다. 작가인 지아 톨렌티노가 11살 때 처음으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접속해서 썼던 글부터 해서 지금 현재까지 그 온라인 세상에 대한 작가 개인의 고찰과 이 온라인 세상 한가운데에 있는 밀레니얼 세대의 여성 작가로서, 기자로서 느낀 통찰과 고민들이 굉장히 지적인 문장으로 잘 담겨 있어요. 저도 사실 SNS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고 지금은 인스타그램만 하지만서도 이렇게 유튜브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온라인상에서의 나라는 어떤 자아를 굉장히 드러내놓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이 훨씬 더 공감이 갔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저처럼 이렇게까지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요즘에 SNS 계정 없는 사람 거의 없고 내가 열심히 피드를 올리지 않더라도 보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를 사는 누구라도 읽으면은 분명히 뼈를 맞는 기분이 드는 책일 것입니다. 이 트릭 미러라는 게 거울은 거울인데 어떤 왜곡된 거울이라는 뜻일 텐데, 그렇게 왜곡된 거울에 나를 비추었을 때 내가 보이고 싶어하는 것, 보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반대로 보이고 싶지 않거나 내가 보고 싶지 않은 것에 대한 글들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트릭미러라는 제목 때문인지 저는 드라마 시리즈인 블랙미러도 생각이 났는데, 블랙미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책에서 얻는 타격감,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콘텐츠에서도 당연히 있을 텐데, 제가 어떤 영상물로서 얻은 그 타격감, 그 수위나 강도나 영향력이 제일 셌던 게 저한테는 블랙미러였어요. 그 드라마 역시 볼 때 굉장히 불편하고 찝찝하고 엄청난 피로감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그 타격감이 주는 희열이나 강렬함 같은 것을 끊지 못해서 계속 다음 회 보고 다음 시즌 보고 이어서 봤었거든요. 불편함과 피로감이 이 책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속 타격을 받아가면서 뼈를 맞아가면서 읽으면서 분명히 좀 정신을 한 번 더 차리게 되는 게 있어요. SNS에서 내가 검색했던 것들 다 기억해서 추천 상품으로 광고를 띄우고 내 지갑을 또 열게 만들고 그렇게 그들이 돈을 벌고 자본이 굴러가고 이쪽의 산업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또 그로 인해서 생겨나는 인플루언서들의 삶이라는 것도 있고, 그것은 실제 삶과 굉장히 거리감이 있죠. 어떤 권력, 돈, 인기 이런 것이 척도가 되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살 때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실제 삶에서는 노동이나 교육, 어디에 사는가 하는 것에 의해 영향을 받죠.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나 척도가 굉장히 다릅니다. 여러분도 다 느끼고 계시겠지만. 하지만 이것이 이미 우리 삶에서 끊어낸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오프라인이 진짜고 온라인은 가짜지, 이 상황은 이미 지나간 지 오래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복판에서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그것을 굳이 이렇게 글로 써서 재확인시키는 작업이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고요. 이다혜 기자님이 추천사에도 쓰셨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 라이프스타일이라는 단어를 다르게 생각할 것이다, 이런 식의 추천사를 쓰셨는데 정말 그렇죠. 라이프스타일. 라이프스타일이란 무엇인가? 내가 생각하는 라이프스타일이 정말 나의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인가? 사람들이 나에게 바라는 것인가? 어디에서 영향을 받은 것인가? 누구의 라이프이며 누구의 스타일인가?
그런 것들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나아가서 여성 작가로서 느낀 온라인상에서의 여성 혐오의 구조라든가 페미니즘 이슈라든가 결혼에 대한 생각이라든가 등등이 담겨 있습니다. 줄을 엄청 많이 치면서 지금 읽고 있는 책이에요. 네, 첫 문장은 서문을 지나서 1장이 인터넷 속의 나라는 글인데 여기에 첫 문장입니다. 처음에 인터넷이 출현했을 때는 상당히 괜찮아 보였다. 저는 이 인터넷이 막 열려서 사람들이 이게 뭐야? 너무 신기해. 내가 어디에 접속이 되어 있다고? 어디 저 지구 반대편의 사람하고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다고? 그 모든 놀라움과 경탄을 느끼던 시대에 저도 인터넷이라는 걸 처음 접했어서 굉장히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정말 괜찮은, 이 세상을 굉장히 획기적이면서 신선하면서 괜찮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아주 놀라운 도구가 생겼구나라는 느낌을 그 당시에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첫 문장부터 막 너무 공감하면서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인터넷, 온라인 속의 나라는 그것이 이렇게까지 밀접하지 않았고 어떤 내 생활의 일부이자 선택할 수 있는 어떤 환경 중에 하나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산업, 자본, 그리고 사람들의 욕망 등등과 합해져서 걷잡을 수 없이 일상으로 파고들었죠. 그리고 이제는 말 그대로 하트와 좋아요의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하트라는 것과 좋아요라는 것이 굉장히 정서적인 표현이잖아요, 여러분. 플랫폼들을 만든 사람들이 머리를 참 잘 썼죠. 하트나 좋아요라는 그것 자체, 그 표현 자체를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받고 있고 인정받고 있고 누군가 나를 좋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 욕망을 점점 더 부추기거나 그 욕망에 잠식되거나 하기가 더 쉬워졌죠. 그리고 그것을 누른 사람들 역시 내가 누른 것이 다름 아닌 하트와 좋아요이기 때문에 어떤 권한 같은 게 더 생긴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이렇게 좋아해 줬는데, 내가 너에게 하트를 눌러주고 표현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바랄 수 있지, 내가 이렇게 요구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지. 그런 생각들. 그 넷플릭스의 다큐 중에 소셜 딜레마라는 다큐도 조금 생각이 났는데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블랙미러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책은 이것도 또 팩폭이 장난이 아닌 책입니다.
네, 혼자를 기르는 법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김정연 작가님의 이세린 가이드라는 책이 나와 있습니다. 딱 봤을 때 제목과 표지 느낌이 어떠세요? 요리 만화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데요. 근데 알고 봤더니 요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왜 푸드코트나 음식점 앞에 보이는 요리 모형 있잖아요. 그 모형을 만드는 직업을 가진 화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총 15개의 챕터로 나뉘어 있고 각 챕터가 그 모형을 만들어야 하는 음식들의 이름입니다. 배추김치도 있고 녹차 크림 바움쿠헨도 있고 매운 라면, 모둠튀김, 불고기 도시락, 와플과 번데기 등등 요리 이름으로 목차가 짜여져 있어요. 그 음식 모형 제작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런 디테일이 너무 리얼해서 와, 이분 이거 진짜 직업적으로 해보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구체적으로 찾아보진 않았지만 그 정도로 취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만나 뵙거나 연락을 해본 적 없는 작가님인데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안이 참 신기해요. 위에 오빠 둘이 있는데 첫째 아들은 우리 왜 모델하우스에 있는 모형 건축물들 있죠. 그걸 만드는 사람이고, 둘째 아들은 영화 특수분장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짜 시체 분장 이런 걸 하는 사람인 거고, 셋째인 막내딸 이 이세린은 음식의 모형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가짜를 만들어내는, 가짜를 진짜처럼 만들어내는 집의 막내딸인 거죠. 그것부터 참 은유적이죠. 가짜를 만드는, 진짜처럼 보이게 하지만 가짜인 것을 만드는. 그래서 가령 예를 들자면은 놀이공원에서 그 자기네 놀이공원의 캐릭터가 찍혀 있는 와플을 만들어서 팔 예정이라고 그 와플의 모형을 제작해 달라고 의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놀이공원에 가면 무슨 무슨 와플하고 이제 모형이 앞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와플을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막 그 와플 틀을 막 만들고 제작을 하는 그 사이에 사실 나는 이 음식 모형을 만들려는 게 아니었고 자연사 박물관 안에 있는 박물관에 들어갈 모형을 만들고 싶었다 하면서 그냥 어떤 독백처럼 앞에 앉아서 그냥 조근조근 이야기 나누듯이 이세린이 쭉 독백을 이어가요. 난 어려서부터 생물학에도 관심이 많았고 생물학을 공부하고 싶었는데 대학에 못 갔다. 딸이라서 투자를 못 받았고 큰오빠만 대학에 갔지 하면서 계속 만들어 나갑니다. 특히 할머니는 딸이 출가 외인이란 말을 실제로 쓰는 분이었다. 그래서 옛날 분이었고 오빠 두 명은 부엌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다. 그러다가 툭 이런 얘기를 해요. 어차피 가족이란 고를 수가 없는 것이니 피차 서로에게 조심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마치 놀이공원 내의 음식점들이 맛집일 필요가 없는 것과 같은 이치다.
경쟁업소 없음. 마음에 안 들어도 달리 옵션 없음. 이런 식으로 음식에서 가족 이야기로 넘어가면서 거기에 이제 훅 치고 들어오는 짱짱한 메시지들이 보는 내내 여기저기 박혀 있어서 아, 이 사람 정말 치밀한 사람이다. 너무 재밌게 잘 그리고 잘 쓰고 이렇게 치밀하군. 그래서 읽는 내내 그 재미가 약간 스릴러 영화 보듯이 무슨 얘기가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 두근두근 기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읽게 되는 되게 신기한 책이었습니다. 전작인 혼자를 기르는 법 재밌게 보신 분들 혹시 이 책 나온 거 아직 모르시고 계시다면 정보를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평소에 음식 관련된 만화나 이야기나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재미있는 책이 될 것 같아요. 이세린 가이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3월에 함께 읽고 싶은 책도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충만감을 주는 책과 타격감을 주는 책 어느 쪽이 더 끌리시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재밌는 책 많이 읽으시고 가능한 한 느긋한 마음으로 3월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